독일의 죽음준비교육에 대하여 알아보자. 독일은 중세부터 죽음에 관심이 많았던 나라로 독일 교회들은 일 년에 수차례 죽음을 주제로 설교를 하였고 교인들이 죽음에 대한 바른 자세를 갖도록 도와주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문학가들이 회합을 열고 문학작품 속에 나타난 늙음과 죽음을 주제로 토론한 것을 계기로 학교 수업 과목으로 죽음의 준비 교육이 채택되어 진행되었다. 독일의 학교는 미국과 달리 죽음 준비 교육이 종교 교육의 틀 안에서 실시되고 있다. 중고등학교의 종교 교육 중 필수 과정으로 죽음 교육을 포함하고 있으며 죽음, 자살, 인간답게 죽는 방법, 생명의 가치 등을 포함하고 있는 다양한 교재가 개발되었다. 독일에서 죽음 준비 교육을 실시하는 주요 단체는 디지에이치에스이다. 자료는 백미화의 학위 논문을 참고하였다.